박상면, 복면가왕 가리비 정체 브아걸 제아 아내 김수경 갈비집 나이 누나 족발집 식당. 박상면, 복면가왕 가리비 정체 브아걸 제아 아내 김수경 갈비집 나이 누나 족발집 식당. 삼십 년 차 배우지만 멈출 줄 모르는 도전 정신을 갖고 있다. 명품 배우 박상면이 남다른 노래 실력으로 반전을 선사했습니다. 사월 일일 방송된 엠비씨 일밤 복면가왕에서는 가왕 동방불패의 왕좌를 노리는 팔 인의 복면 가수들의 대결이 펼쳐졌습니다. 일 라운드 두 번째 대결은 가리비와 소라게의 무대였다. 이들은 이문세의 붉은 노을을 열창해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 특히 듬직한 풍채로 독보적인 아우라를 뽐내며 등장한 소라게는 남다른 울림통을 자랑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두 사람의 무대가 끝난 뒤 김구라는 소라게를 향해 일부러 배를 내미는 줄 알았는데 진짜 배다며 그의 정체를 추측했다. 신봉선 역시 뮤지컬도 많이 하신 분이다고 거들었고 김구라는 워낙 다재다능하다고 덧붙였다. 또 유영석은 노래가 되게 매력 있다. 굉장한 노래 실력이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투표 결과 칠십일 대 이십팔로 승자는 가리비였고 아쉽게 탈락했지만 남다른 존재감을 자랑한 소라게는 솔로곡으로 준비했던 남진의 님과 함께를 열창하며 판정단과 만날 준비를 했다. 특히 소라게는 완벽한 무대 매너를 선보여 모두를 자리에서 일어서게 했다. 이후 소라게는 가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했다. 놀랍게도 그는 데뷔 삼십 년차 배우 박상면이었습니다.
영화 넘버쓰리를 통해 데뷔부터 존재감 넘치는 황금 조연으로 주목받은 박상면은 카리스마 넘치는 악역부터 코믹한 감초 역할까지 어떤 역할이든 소화해내는 명품 배우. 개그맨보다 뛰어난 예능감을 소유한 것은 물론 삼십 년째 변함없는 연기 열정으로 매순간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박상면은 어렸을 때부터 음악을 좋아해서 밴드와 사운드가 좋은 곳에서 노래를 하고 싶었다며 무대 위에서 박상면도 저렇게 노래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특히 박상면은 지난해 십이월 엠비씨 사람이 좋다에 출연해 배우로서 고민을 털어놓은 바 있다. 이십오 년 연기 인생을 하루도 쉬지 않고 달려오던 그가 처음으로 공백기를 맞은 것. 당시 박상면은 아빠 역할을 하기에는 포지션 자체가 너무 젊다면서도 옛날 같은 성격이었으면 어머나 어떻게 하지라고 하겠지만 마음을 비우고 기다리고 있다. 내가 여태까지 돌아보지 못했던 것 더 돌아보자는 마음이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에 최근 박상면은 배우가 아닌 인간 박상면 자체로의 일상을 즐겼다. 가족과 함께 김장을 하고 영국에 있는 딸을 위해 장을 보고 십 년 이상 동고동락해온 연예인 축구단 단원들과의 경기를 하며 인생 후반전을 슬기롭게 보냈다. 이날 복면가왕에서 보여준 박상면의 무대 역시 지난 삼십 년 동안 그가 보여주지 않았던 모습들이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언제나 도전하는 박상면의 모습이 빛난 시간이었습니다. 박상면 프로필. 대한민국의 배우이다. 본가는 밀양이고 호는 성남이다. 그는 천구백팔십육 년 연극배우 첫 데뷔를 하였으며 한때 연극배우 활동 초기 시절이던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잠시 박성남이라는 예명을 사용하였다. 위키백과. 출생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칠일 박상면 고향 대한민국 대전광역시. 배우자 박상면 부인 김수경 사진.
대리인 이매진아시아. 박상면 소주백병. 방송 메리는 외박중, 신들의 만찬, 서울 천구백사십오, 연애개론, 나쁜 친구들. 박상면 갈비집, 한밭갈비 박상면의 참수 장작구이. 박상면 누나 족발집.